안녕하세요, 히비입니다. 이번에는 바로 몬콜레 이 두 가지가 새롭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져가 봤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이월 십팔일에 나온 거고, 이거 하나당 육백육십 엔이에요. 한국에서는 아마 칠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저는 일본에서, 어, 일본 제품을 가지고 온 거예요. 여기 일본어로 다 써있고 빠모랑 보만다. 보만다는 다시 새롭게 리메이크 된 건데, 그럼 빠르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보만다를 열어보면, 오, 보만다가 진짜 깔끔하게 리메이크가 잘 된 것 같아요. 이 보만다 같은 경우는 삼 세대 포켓몬이고 드래곤 비행 타입 드래곤 포켓몬이에요. 이렇게 반달 형태의 날개를 갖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오, 진짜 멋있게 잘 나오는데요. 도색이 진짜 깔끔하고 조형도 예전에 비해 훨씬 깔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게 일본 거여서 그런지 여기 보시면 바로 보만다 사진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한국 몬콜레 같은 경우는 여기에 사진이 별도로 없더라고요. 그리고 바로 빠모! 이 빠모를 한번 열어보면, 우와, <laughs> 이 빠모 너무 귀엽게 나오는데요? 이 빠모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정말 좀 많이 기다리고 있는 몬콜레 중 하나예요. 그리고 이번에 팝업스토어에서도 빠모 관련된 제품, 인형 같은 경우가 금방 품절될 정도로 정말 인-, 인기가 많은 포켓몬 중 하나인데요. 이 빠모는 바로 구 세대, 이번에 팔데아 지방 스칼렛 바이올렛 그 게임에서 나왔던 포켓몬이고, 이번에 구 세대 전기지 타입 포켓몬이 바로 이 빠모예요. G 포켓몬 전기 타입. 이런 초롱초롱한 눈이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발바닥 보시면 이런 디테일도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데요. 네, 이렇게 빠모랑 보만다 몬콜레를 확인해 봤습니다. 이 빠모가 바로 구 세대 포켓몬인데, 구 세대 포켓몬이 빠모 말고도 빨리 다른 <laughs> 포켓몬들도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보만다처럼 좀 괜찮은 포켓몬들이 계속 리메이크되면 어, 그것도 새롭게 모아서 예전 버전과 비교하는 그런 재미도 쏠쏠할 것 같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